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새벽이슬 이선영 목사입니다. 오늘 또 새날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요. 오늘 특별히 새벽 기도에 많은 분들이 축복 기도를 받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 최종민 장로님, 또 서영미 집사님도 오시고 정선희 권사님, 배재성 집사님도 같이 오시고요. 그리고 우리 박영호 권사님, 또 김영인 권사님, 최경순 집사님 이렇게 함께 새벽을 깨웠습니다. 우리 성원 가족 여러분 감사하고요. 또 영상을 통해서도 함께 새벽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시편 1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네, 이번 한 주간 계속 시편 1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시편 1편 말씀에서 의인과 악인, 죄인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제 말씀 속에서도 의인과 악인은 따로 구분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 자신 안에 선과 악이 존재하듯이 의인과 악인의 경계가 우리 안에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심을 통해서 의인의 길을 걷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복음의 능력은 거기에서 나타나는 것이죠. 죄인이었던 사람이 의인이 되는 것. 성경에서 보면 사도 바울이 대표적인 인물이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자신을 표현하죠. 이전에는 그리스도인들 잡아 가두고 폭행하고 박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처음으로 순교할 때도 그 자리에 사울이라는 청년, 즉 바울이 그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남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폭행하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이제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남들을 살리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얻게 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일에 쓰임받게 된 것이죠. 복음의 능력은 그렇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죄인을 의인으로 만듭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원 가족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6절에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인정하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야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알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알아주신다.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그 의인의 길. 저는 성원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교회를 지키는 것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삶 속에서 남 모르게 희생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베풀었던 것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알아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사람이 된다면 얼마나 기쁠까요? 우리의 남모를 수고를 누군가 알아줄 때 참 기쁘더라고요. 우리 가족들이 알아줄 때, 옆에 사람이 알아주고 위로할 때, 격려할 때 큰 힘이 됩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알아주신다니요. 얼마나 큰 힘이 될까요? 사랑하는 성원 가족 여러분, 오늘 또 이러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의인과 악인, 다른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능력은 거기서 나타나는 것이죠. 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을 작사한 분이 존 뉴턴이란 분입니다. 존 뉴턴은 원래 노예상인이었어요. 아프리카에 있는 흑인 노예를 잡아가다가 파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 일들을 하면서 수많은 돈을 벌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그 노예들을 싣고 가는 배 속에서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폭풍을 만나게 돼요. 그때 존 뉴턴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폭풍 가운데 살려주신다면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자 정말 폭풍우가 멎고 존 뉴턴은 풍랑 속에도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노예 상인의 삶을 청산하고 이제는 의인의 목회자의 길에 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증거하는 일에 일생을 바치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은 찬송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을 오늘 하루도 바라볼 수 있길 바랍니다. 죄의 길에서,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길에서, 오만한 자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의 길로, 형통의 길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열매 맺는 길로 나아가는 그런 우리 성원 가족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죄인인 저희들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찾아오셔서 의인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전에 누군가를 정죄하고 핍박하고 하는 삶에서 벗어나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살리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게 하시고 늘 겸손히 주님 바라보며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마음 심령 가운데 성령께서 감동 주셔서 이제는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살겠다고 결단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많은 일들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성원 가족 여러분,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